자, 안녕하세요. 오늘 판매하는 생선입니다. 지금 자연산 민어고요. 숫치입니다. 암치 아니고 7.9kg부터 7kg, 6, 9 해가지고 5.8kg까지 있어요. 석장뜨기해서 보내드리고, 받으시면은 뼈다구 반 뽀개갖고 보내니까 받으시면은 바로 썰어서 접시 올려갖고 썰어 드시면 되고요. 그 뼈다구는 맑은 탕으로 무 넣어갖고 맑은 탕으로 드십시오. 아, 또 이거 색깔이 뻘개갖고 좀 보기가 싫은데, 이거 비닐 벗겨보면 또 색이 안 이쁜 게 이러고 했는데. 상어입니다. 무게 뭐 저울이 기본적으로 30kg짜리 올렸더니 오버돼 버려요. 근데 넷이 드려야 돼요. 포 떠갖고 맨 살만 깜딱 다 벗기고 살만 해서 나눠서 보낼게요. 총 4등분을 하세요. 뼈다구는 버려보고. 다음은 젓갈쌈장입니다. 뭐 갈치젓갈쌈장이에요. 그 안에 갈치젓이 한 뭐 60 몇 프로 정도 되고, 또 4kg짜리도 판매하고 있고, 1kg짜리는 이렇게 담아서 판매합니다. 다음으로는 또 냉동 쫄복어입니다. 복어 손질할 줄 아시는 분만 주문하십시오. 머리 딱 뜯어버리고 배에 갖고 칼집 내고 물에 담가 놓으면 돼요. 또 다음으로는 갯가재입니다. 목에 하얗게 된 왕자 3개 줄이 그어진 게 암컷입니다. 없는 것은 수컷이에요. 암컷만 좀 추려가지고 장 담궈서 드시거나 아니면 삶아서 무침으로 드셔도 됩니다.